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포켓몬고 할로윈 파트 1 이벤트를 맞이해서 새로 나온 신규 메가 포켓몬 메가 다크펫을 이로치와 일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에 이로치 은뱃이 새로 등장하고 그리고 색이 다른 데스마스도 등장한다고 해요. 예전에 커뮤니티 데이 한번 있었죠. 그래가지고 카맨이 가지고 있는데 요게 이제 회색이 일반 다크펫, 그리고 약간 파란색이 들어간 녀석이 이로치 다크펫 반짝반짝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메가 진화 조건은 메가 에너지 100개고요. 개체 조사해보면 100% 뭐 다크펫 그런 거는 없지만 고스트 타입 메가 포켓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라티나 레이드 배틀도 지금 진행 중이죠. 자, 카멘은 약간 고인물이기 때문에 기라티나 이로치는 꽤나 많아요. 거기다가 어나더 폼만 엄청 많아. 지금 카멘이 원하는 거는 바로 요 녀석이다. 등장하라 메가 다크펫. 오, 메가 다크펫 같은 경우에 카멘이 그냥 악 포켓몬으로 야무지게 한번 준비해봤어요. 메가 헬가 한번 준비해봤는데 4계정으로 얼마나 만에 격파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색의 몸을 유지하고 그리고 몸통 색깔이 약간 분홍색, 그리고 눈동자 색깔도 분홍색인데, 자, 어떤 기술 쓰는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다크펫, 섀도우볼을 쓰지만 간딜간딜 메가 헬가로 그냥 바로 출격시켜야겠다. 메가 헬가 한번 나와봐봐. 난이도는 좀 쉬운 것 같습니다. 악 포켓몬이 역시나 고스트 기술 맞으니까 효과가 별로라고 뜨고요. 4계정으로 205초 만에 격파 완료했습니다. 메가에너지 수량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200개 나죠? 자, 여기서도 이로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고개체나 지금 다크펫 좋은 개체가 없어가지고 고개체나 이로치 주세요. 그냥 일반 1304 요거 나쁘지 않은데 1304 요거 한번 개체조사해보자. 잡아서 1304짜리 개체조사 바로 튕군다. 싸라라라라. 오케이, 96% 다크펫 먹었으니까 요 친구를 메가진화 해야겠다. 자, 일단은 진화하기 전에 요 뭐야, 맵이 주황색으로 바뀌었네. 가을 분위기 물씬 나는데. 그리고 무료 스페셜 리서치에 가보면 가면 속의 진실이라는 리서치가 있는데요. 여기서 가라르 데스마스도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요거 없으신 분들은 요거 리서치를 통해서 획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멘은 가라르 데스마스를 데스판으로 진화시켜가지고 지금 이 친구 좀 특이해요. 누를 때마다 돌로 변신. 기라티나 어나더폼 레이드 배틀 안 할 수가 없죠. 이로치는 많지만 카멘이 그 레벨 50 기라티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뽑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라티나 100%는 1931 날씨 부스터가 아닐 때요. 이로치 주세요.
오케이, 이로치는 없고 1900. 아, 아쉬운 녀석들 떠버리네요. 자, 요게 이제 이로치, 요게 이제 100% 기라티나 어나더 폼인데 카멘이 좀 가지고 있긴 해요. 가지고 있긴 한데 요 친구를 또 레벨 50 만들어야겠죠. 레벨 50 만들면 요 친구 3820까지 올라가? 이번에 좀 열심히 해야겠네. 이번에는 어떠만 일반인데 1900 넘어? 아, 1893? 그냥 뭐 엑스라지나 먹어야겠다. 아, 별론데. 구려 구려 구려. 그래도 엑스라지 사탕 좀 많이 모아갑니다. 아, 1트만 더 해볼게요. 1트만. 1호 드세요. 그냥 일반 1900. 아, 1831. 지금 베스트 프렌드가 돼가지고 빨리 그거 써야 됩니다. 빨리 그 행아를 써야지. 행아리 남아 있는 게 왜 없어. 행알 빨리 사자. 자, 행알 빨리 사자. 자, 행아를 바로 써줍니다. 왜냐하면 자, 지금 경험치를 먹기 위해서죠. 베스트 프렌드가 돼버렸어. 오케이, 행알 잘 써가지고 경험치 10만 바로 게이드. 메가다크펫 이로치와 일반 어떤 모습일지 바로 한번 메가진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는 3500까지 올라가네. 궁금해지는데 등장하라, 메가 포켓몬 신규. 자, 색깔이 어떻게? 와, 몸통 색깔은 그대로인데 옷 색깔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지퍼가 원래 다크펫은 입에만 달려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친구는 눈에도 달려 있고, 그리고 모자, 그리고 팔에도 지퍼가 달려 있는 모습입니다. 자, 필드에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이로치 메가다크펫. 오, 뭐야, 24종류의 메가진화를 했다고 뜨네. 96%짜리 오늘 잡은 녀석이고요. 이 친구는 레벨 40까지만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써야 되니까 2282까지 강화해주고, 자, 이건 뭐 두 번 진화하는데 두 번째 진화할 때는 메가에너지가 20개밖에 안 드네. 섀도크루, 섀도볼 있고, 이거 다크펫 어떤 기술 있나 보자. 매지컬 샤인 번개. 그리고 기라티나도 한번 마스터리그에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멘이 가지고 있는 요 100% 기라티나를 강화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레벨 50까지는 못 만들고 현재 가지고 있는 엑스라지 사탕 88개로 3552까지 한번 싹 만들어 보고 마스터리그 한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0909 리서치님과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다크펫 그리고 100% 기라티나, 거기다가 레벨 50 100% 뮤츠까지 한번 가져가 볼게요. 자, 뮤츠 같은 경우에 현재 사이코 커터, 사이코 브레이크, 섀도볼이 있는데 지금 섀도볼이 또 다크펫이 쓰잖아. 아, 이거 아기 나오면 힘든데. 자, 그래도 이 라인업으로 한번 배틀 가볼게요. 첫 번째는 다크펫, 상대는 레시라무.
아, 원시의 힘 떨어뜨리고 싶다. 그래도 한번 배틀 가볼게요. 3900짜리 레시라무고요. 섀도우 크루 쪽쪽쪽 써주면서 섀도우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쫙 오케이 한번 써주고 바로 기라티나로 바꿔버려. 일반 기술 용의 숨결 나갔죠. 다음 포켓몬 뭐야, 히드런이 나왔는데 드래곤 크루로 좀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하이퍼리그에서 어나더폼 굉장히 많이 썼었는데 마스터리그에는 처음 사용해봐요. 자, 척척척척 써주면서 방어 체크 한번 들어가 보자. 아이언 헤드 툭 들어오는데 쓸만하네. 역시나 기라티나. 자, 여기서 원시의 힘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원시의 힘 상대 실드 안 쓸 것 같고요. 더 뭐 드래곤 크루나 원시의 힘이나 똑같네. 기술을 또 맞아보도록 할게요. 땅땅에 땅땅에 아이언 헤드 정도면 여기서 포켓몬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메가다크펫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는 좀 떨어지는데 일반 기술 잘 먹히고, 자, 일반 기술로 잠재우고 섀도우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악 포켓몬이 안 나왔어요. <laughs> 좋아. 다크패드 섀도우볼 여기서 실드 하나 쓰게 만들었고, 자, 그래도 기라티나의 용의 숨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의 숨결 좀 쳐주고 드래곤 크루 한번 쓰고 드래곤과 드래곤의 만남. 자, 여기서 포켓몬 안 바뀌어지네 아직. 남은 거는 이제 뮤츠인데 뮤츠에 섀도우볼 한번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로윈 데이니까 섀도우볼 같은 거 써줘야 돼. 자, 사브로 일단은 실드 하나 빼고 용성공 같은 거 남아있을 텐데, 자, 여기서 실드 맞게 했고요. 배지를 달고 있는 뮤츠라서 카멘이 가지고 있는 포켓몬들 중에 CP가 가장 높은 녀석이고요. 사부와 섀도우볼 뮤츠다. 간다. 뮤츠의 섀도우볼. 섀도우볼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스트 기술 섀도우볼 톡. 오케이. 뭐 한번 써봤는데 역시나 기라티나가 좋긴 좋네요.